양념을 만들어 봅시다. 이거 해?
응.
고추장 두 국자. 응. 예, 긁어.
그거?
응. 어, 간장 한 국자. 다진 마늘 한 숟갈. 두 숟가락으로 넣어야 돼.
이거 왜 안 섞여? 안 섞여.
물엿 한 국자.
아, 냄새.
고춧가루 두 숟갈. 마늘을 으깨야지.
일단 넣어봐.
한 숟갈만 넣어도 되겠네.
아, 더 넣어. 끝.
아니, 참기름 두 스푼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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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망치 아니야?
뭘, 원래 이래?
<laughs> 양념 만들기 끝.
양념 만들기 끝.